오늘 다른 거에 빠져서 시간이 다 가버렸습니다. 지금 진짜 자야 돼서 얼른 영상 하나 남겨봅니다. 요즘 진짜 재밌게 읽고 있는 책 중에 하나가 가수 장기하님의 상관 없는 거 아닌가인데요. 읽으면서 너무너무 재밌는 지점들이 많고 약간 나 같은데? 싶은 생각이 드는 부분이 많았습니다. 나중에 좀 각 잡고 리뷰 남겨야지 생각했는데 오늘 급한 대로 오늘 읽은 부분 중에서 손으로 메모 남긴 부분을 짧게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중에서 저를 움찔하게 했던 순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남겨봅니다. 다만 나는 나 스스로에게 불필요한 무언가를 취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 만족감을 느낀다. 그것은 돈을 아끼고 말고와도 좀 다른 문제다. 인생에 군더더기가 없다는 데서 오는 쾌감이다. 책 집필 당시 기준으로 육 년째 타고 있는 자차 아이서티에 대해 이야기하며 나온 구절입니다. 더 좋은 성능을 가진 혹은 더 값비싸거나 더 멋진 차가 많은데 개인의 선택은 다 그 자체로 훌륭하고 그저 장기하라는 사람이 사용하고 느끼기에 충분한 차를 소유하고 사용함으로써 느끼는 상쾌한 마음이 담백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좋았습니다. 되게 장기하님스러운 구절이었어요. 이어질 내용들에도 제 추가 해석이나 느낌을 덧붙이는 것도 좋지만 내용 자체를 느낄 수 있도록 내용만 남겨두고 가겠습니다. 정신이 들자마자 너는 무엇을 하고 싶냐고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하는 것이다. 그리고 그 물음에 나 자신은 그리 자주 대답해주지 않는다. 대답을 듣더라도 불명확하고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많다. 그렇기 때문에 뾰족한 수 없이 하루를 지나 보내는 일에 익숙해져야 한다. 너무 실망해서는 안 된다. 그래야 크게 좌절하는 것을 피할 수 있다. 그런데 이 퇴근이라는 것도 간단하지 않다. 정해진 장소에 갔다가 집에 돌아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. 내 뇌만을 이용해 내 뇌를 퇴근시켜야 한다. 그것은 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고? 나 역시 아직 연구하는 중이다. 적어도 아직까지는 내 일상의 일부를 콘텐츠로 만들고 싶지 않다. 이유는 간단하다. 일상이 콘텐츠가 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일상이 아니기 때문이다.
끝입니다. 이 구절들이 와닿은 이유들에 대해서 제 설명을 덧붙이고 싶어서 입도 손도 근질근질하지만 꾹 참겠습니다. 추가로 오늘 읽은 부분 중에 장기하님 표현을 빌어서 표현해 보자면, 그 자체로 순수한 즐거움이 솟아나는데도 불구하고 카메라를 들이밀어 기어이 사진으로 남겨버린 책의 몇몇 페이지들을 더 소개하겠습니다. 사진으로 남겨두고 가겠습니다.